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그냥 바로 포인트를 하나 딱 잡을 텐데요. 약속이에요. 오늘 본문의 키워드는 약속입니다. 이거 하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팔십오 세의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우리 참 잘 알고 있는 내용이 담겨져 있는 본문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자, 오늘 본문 십이 절을 다시 한번 보시죠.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자, 갈렙이 요청한 곳은 살기 편한 평지가 아니었습니다. 아주 험악한 산지였습니다. 게다가 그곳에는 신장이 장대하고 큰 자이언트, 거인이었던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들과 싸워서 이겨야 했습니다. 정복하기에 어려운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곳을 갈렙은 지금 자신에게 요청, 아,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오늘 이 본문이 이걸로 되게 유명한 본문이잖아요. 아마 그동안 신앙생활 해오셨던 분들은 이 본문에 대해서 설교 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자, 어떤 마음이 드세요? 어떤 생각이 드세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신앙생활 하면서 이 본문에 대해서 설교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우리의 마음속에 지금 담겨져 있는 이 말씀을 통해 내가 붙잡고 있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자, 그게 뭐죠? 아마도 많은 분들은 이렇게 아마 말씀하실 것 같아요. 이건 저 생각입니다. 아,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자. 갈렙처럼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자. 팔십오 세 할아버지도 이렇게 했는데 그보다 젊은 우리가 못할 게 뭐가 있으랴. 주저하지 말자. 나아가자. 그리하면 승리할 것이다. 자, 어떠십니까? 어우, 뭔가 마음에 팍팍 와닿아요. 그리고 어쩌면 이런 류의 메시지로 오늘 본문을 여전히 이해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막 밑밥을 좀 깔아요. 어, 뭐지? 예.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정녕 이런 류의 메시지일까? 자, 이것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다시요. 팔십오 세에 이 갈렙 할아버지도 힘을 다해서 나아갔건만 그보다 젊은 우리가 못할 게 뭐가 있으랴? 포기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믿음 가지고 나아가면 이루리라, 승리하리라. 뭐가 팍팍 온단 말이죠. 자, 만일에 이러한 류의 메시지로 오늘 본문을 이해하고 계신다면 마치 이천 년대 초반 우리 한국교회에 막 바람을 휩쓸었던 조엘 오스틴의 긍정의 힘, 또는 팔십 년대 후반 구십 년대에 온통 휩쓸었던 로버트 슐러의 적극적인 사고방식, 이런 류의 메시지와 별반 다를 게 없는 거예요. 자, 모든 초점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뭔가 이렇게 좀 꺼림칙한 눈으로 사실 바라보셔야 됩니다. 다시요. 이런 류의 메시지에는요, 모든 초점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있어요. 이들이 말하는 게 뭐죠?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내가 포기하지 않고 내가 낙심하지 않고 내가 믿음으로 나아가면 된다, 이런 거잖아요. 자, 이 말에 담겨져 있는 무게중심을 잘 들여다보셔야 돼요. 하나님이 아니라 나예요. 자, 이런 거죠. 겉으로는 하나님을 말하죠. 하지만 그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주체가 아니라 어느샌가 바뀌어져요. 어느샌가 변질이 돼요. 어떻게 변질되느냐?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수단으로 하나님이 어느샌가 전락해버립니다. 성경 공부할 때는 의자 그림 딱 그려놓고 그 무게중심, 그 의자에 하나님이 앉으셔야 된다, 나는 그 밑에 있어야 된다. 성경 공부 때는 엄청나게 우리가 머리로 알거든요. 하지만 그 무게중심의 싸움에서 어느샌가 아주 미묘한 차이점이 이루어질 때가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주도하는 주체자가 아니라 어느샌가 하나님은 나의 필요와 나의 도구와 나의 수단화가 되어져 버리는 변질됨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겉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해요. 하지만 그 은혜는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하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어느샌가 뭐가 되냐? 내가 뭔가를 함으로써 얻게 되어지는 대가로 치부되어져 버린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 아니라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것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은 거야, 이렇게 된다고요. 겉으로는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해요. 하지만 그 부활이 있기까지 반드시 전제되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나의 옳음을 드러내는 자기 증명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내어놓는 자기 부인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느샌가 부활의 능력, 부활의 영광, 부활의 소망은 얘기하는데 맞아요. 근데 그것이 있기까지 십자가의 자기 부인의 삶에 대해서는 어느샌가 말을 하지 않아요. 왜 이렇게 되냐고요? 무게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나에게 옮겨지면 옮겨질수록 성경을, 똑같은 성경을 보지만 결국은 내가 먹고자 하는 것에 취사 선택을 하며 그곳에 모든 것을 무게중심을 두기 때문이더라는 거죠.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갈렙 팔십오 세의 나이였습니다. 나이 많아 늙었습니다. 하지만 정복하기 힘들고 어려운 산지를 자신에게 달라고 지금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이냐고요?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않으면 된다. 또는 주저하지 마라, 나아가라, 그리하면 승리하게 될 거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지금 갈렙이 이러한 선택을 했는 것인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자, 그럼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것은 뭐냐? 제가 서두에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핵심 키워드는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할게요. 사십오 년 전에 있었던 하나님의 그 약속을 갈렙은 잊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구 절로 가보십시오. 오늘 본문 구 절 우리 함께 읽읍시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 여기서 그날은 언제냐고요? 사십오 년 전에, 무려 사십오 년 전, 까마득한 옛날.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각 지파를 대표하여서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보고하는 그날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열 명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살고 있는 자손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낙 자손. 신장이 크고 힘이 우리보다 훨씬 강해서 우리는 어찌할 수 없다. 우리는 안 된다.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너무나 잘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 우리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보고 가운데 주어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자, 바로 그날에 모세가 오늘 본문 구 절 맹세했습니다. 약속을 하고 있어요. 굳은 약속입니다. 뭐라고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될 거다. 자, 갈렙은요, 이 모세의 맹세, 이 모세의 약속, 사십오 년 전에 있었던 이 약속을 잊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십오 년입니다. 사십오 년. 잊을 법하잖아요. 근데 잊지 않았어요. 자, 왜 잊지 않았느냐? 오늘 본문 십 절 보십시오. 오늘 본문 십 절 우리 함께 읽읍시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 자, 주어를 잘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이 약속을 어때요? 모세를 통해 하셨다. 자, 사십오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날의 그 약속을 잊지 않은 이유가 이겁니다. 눈으로 보기에는 모세가 구 절에서는 맹세했다고 얘기했어요. 분명히 구 절에서는 모세가 맹세했어요. 근데 갈렙은 이 모세의 맹세, 이 모세의 약속을 어떻게 받아들였느냐? 오늘 본문 십 절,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이 약속을 모세에게 이르셨구나.
여러분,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약속을 모세를 통해 지금 나에게 하셨구나, 이것을 알았단 말이죠. 그래서 잘 보세요. 십 절. 그 약속대로 광야에서 방황한 사십오 년이 갈렙에게는 결코 방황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나를 살게 하셨다. 살아있음의 증거의 시간으로, 이 남들은 광야가 방황하는 시간이었다면 자신에게는 살아있음의 증거의 시간이 되었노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단 말이죠. 여러분, 헷갈리지 마십시오. 팔십오 세의 갈렙이 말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거 정말 유명한 본문이에요. 제가 거듭 말씀드립니다. 이 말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말아라, 주저하지 말아라, 나아가라, 그리하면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런 뜻으로 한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 말이 틀렸다는 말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분명 그러한 힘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할 때에 마냥 이러한 뜻으로 이 말을 한 거냐? 그게 아니라 뭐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약속이라는 이 단어를 여호수아 십사 장에서 꼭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약속하신 이 말씀대로, 남들은 광야의 생활이 방황이었을지 모르지만 나는 그 말씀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신, 지금까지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게 되는 증거가 되었다. 그 분명함이 갈렙에게 있었기 때문이죠. 갈렙이 요청하고 있는 이 산지는 헤브론이었습니다. 오늘 어, 아, 자막을 한번 보셔요. 여호수아 일 장 어, 십삼 절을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아, 제가 아마 구절을 좀 잘못 드린 것 같아요. 오늘 십사 장 십삼 절이에요. 자, 여러분, 이 산지는 헤브론이에요. 헤브론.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가나안의 그 많고 많은 땅 가운데서 왜 하필이면 헤브론을 달라고 할까? 그 많고 많은 땅, 그 좋은 땅들 많은데 왜 헤브론을 달라고 하죠? 헤브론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자막을 한번 보세요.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 그리고 십오 절로 같이 가봅시다. 읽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성경에서 헤브론이 처음으로 언급되는 본문이 바로 창세기 십삼 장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손의 축복을 약속하세요. 헤브론은 약속의 땅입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이 약속을 붙잡고 이 헤브론에 거주하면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자, 십사 절을 계속 보시죠. 십팔 절로 가보시죠. 창세기 십삼 장 십팔 절 같이 읽읍시다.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예, 바로 이곳에서 헤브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예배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팔십오 세의 갈렙, 가나안의 그 많고 많은 땅 가운데 왜 하필이면 산지를 달라고 하느냐? 그 산지는 헤브론이었는데 왜 헤브론을 달라고 하는 것이냐? 약속이 있는 땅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십오 년 전 자신에게 주어진 약속을 잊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 약속의 테마가 그 많고 많은 땅 가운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녀의 축복을 약속하신 그 땅을 기억하고 헤브론을 달라고, 약속과 약속이 만나서 현실이 되는 거죠. 그게 지금 여호수아 십사 장입니다. 헤브론은 해발 구백이십칠 미터예요. 여러분 칠보산 몇 미터인 줄 아세요? 이백삼십팔 미터예요. 이백삼십팔인데? 네, 네. <laughs> 헤브론은 구백이십칠 미터. 아주 험, 그러니까 생각해 보셔요. 몇 배나 더 높은 것, 진짜 험악한 산지예요. 게다가 그곳에는 신장이 크고 장대한 아낙 자손이 살고 있습니다. 좋을 게 없잖아요. 팔십오 세 할아버지가 굳이 이런 생고생을, 젊어서 고생하지 늙어서 이런 고생 누가 하고 싶겠어요? 그런데 이런 고생을 할 필요가 뭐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그 많고 많은 땅 가운데 헤브론을 요구하고 있느냐? 약속 잊지 마세요. 약속이 있는 땅이었고 또한 자신에게 주어진 그 약속을 이 약속이 있는 땅과 함께 만남으로 현실이 되어지는 것을 보고 싶었기 때문인 거죠. 너무너무 간절했습니다. 이게 갈렙의 간절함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을 좀 나누고 싶습니다. 저 역시 간절했어요. 어, 오늘 우리 교회가 삼 년 만에 한마음 축제를 어, 가지고자 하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지난 칠월 달에 상반기를 정리를 하면서 하반기를 내다보며 칠월 달에 시월 구일 날, 아, 연휴가 있고 하니까 어, 우리가 마음껏 놀아도 그 다음날 또 대부분 또 쉬시니까 어, 좀 어, 편하게 시간을 가질 수 있겠다. 이미 칠월 달에 다 계획을 잡았어요. 그리고 팔월 달에 이제 오늘 진행해 줄 팀을 이미 다 섭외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구월이 되었습니다. 장소만 섭외하면 되는데, 와, 이게 이제 뭐 다 아시다시피 이게 웬일이에요? 여의치가 않았어요. 여러 집사님들이 애써 주셨습니다. 근데 마땅한 게 없었습니다.
한 두 주 전에 이었어요. 한마음 축제 말고 그러면 이제 가을 소풍으로 어, 가야 되는 건가 운영위원회에서 막 논의하고 있던 지난 두 주 전에 월요일 우리 이범철 집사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목사님, 어, 권선구청에 있는 한마음 광장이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도 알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인터넷에 보니까 토요일만 예약을 되어 있길래 저는 이제 그 이상으로 전환을 할 생각을 못하고, 아, 토요일만 되는 거구나, 관공서니까 이게 바뀌기 어렵지 않나, 그냥 제 생각으로 더 이상은 제가 액션을 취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집사님이 막 전화 막 여기저기 해서 담당자를 이제 알게 되어서 어, 우리가 예약하면 주일로 바꿔줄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뭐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죠, 할렐루야. 야, 이제 장소도 됐으니 즐겁게 놀고, 아, 맛있는 거 먹고 함께 교제하는 것만 남았구나. 이제 마음을 놓았죠. 근데 이게 웬일이에요? 아, 이제 오늘 <laughs> 일기예보를 이제 안 보던 일기예보를 이제 보기 시작하는데 이게 웬걸? 야, 이거 이제 비가 온다는 거죠. 산 넘어 산이죠. 문제를 풀면 또 문제가 생기고 또 이제 문제 풀었나 싶으더니 또 문제가 생기고 뭐 이런 거죠. 이번 한 주간 저의 키워드를 물으, 물으신다면 간절함입니다. <laughs> 간절함. 어, 새벽마다 진짜 간절하게 기도해서 하나님, 아, 이게 뭡니까? 어, 삼 년 만에 <laughs> 한마음 축제 한번 가져보자고. 우리 교회 어, 진짜 이렇게 다 같이 모인 자리 자체를 만들지 못해서 이렇게 오다가 이제 뭔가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아, 이게 뭡니까? 하나님 좀 도와주십시오. 한마음 축제 온전히 치를 수 있도록 좀 해주시고요. 이것을 통해서 예수호매실교회가 아름다운 기억을 남기는 시간이 되게 해주십시오. 진짜 기도 많이 했어요. 어제 토요일에도 이제 셀 모임, 어제 날씨 얼마나 좋았습니까? 셀 모임 마치고 우리 사역자들이랑 같이 마지막 답사다 사진 막 찍어서 우리 목자 카톡방에 올리고 기도해 주세요. 막 마음으로 이제 막 똥줄 타는 거죠. <laughs> 날씨가 얼마나 좋은지. 아, 오늘 새벽 제가 잠을 잘 잤을까요? 못 잤을까요? 아, 믿음이 없어서 못 잤어요. <laughs> 주일에는 새벽이 없어서 어, 조금 더 여유가 있는데 어, 평상시 일어나는 것보다 제가 사실 더 빨리 깼어요. 더 빨리. 그리고 뭐 했을까요? 하나님! 하고 기도했을까요? 어, 그렇죠. 인터넷을 켰죠. <laughs> 날씨. 와, 이게 웬일이냐. <laughs> 어제 오후까지만 해도 한 한두 시경부터 예보인데 이제 뭐 아침부터 온다는 거예요. 설마. 이제 씻고 어, 나오는데 어, 비가 와요. <laughs> 그 이른 아침부터 내 마음을 그냥 대변하는구나. 사무실에 왔어요. 야, 이제 어떡하냐. 어떡하냐. 막 머리가 이제 막 궁지에 몰린 거죠. 취소해야 되나. 아니, 어제 내가 막 우리 목자님들께 무조건 <laughs> 갑니다. <laughs> 내가 옥인가? <laughs> 객기 부리고 있나? 와, 진짜 오늘 아침 사무실에 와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다가 실은 어, 금요일 날 우리 윤정희 집사님이 저에게 이렇게 카톡을 보내주셨어요. 목사님, 비가 온다고 하는데 걱정돼요. 우리 육 층에 태권도장 있는데 대안으로 그걸 빌리면 어떨까요? 어, 그런 카톡을 저한테 주셨었어요. 어, 저도 생각은 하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어, 믿음을 선포하며 흐리다고 했으니 밝은 것보다는 비만 안 오면 된다. 무조건 간다. 이랬는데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한 거죠. 아, 아침에 급하게 이제 우리 간장님에게 연락을 했습니다. 이러이러하여 <laughs> 급하게 장소를 좀 대여해야 될 것 같다. 어떠냐. 그리고 한 십 분 남짓, 아, 목사님 알겠습니다. 깨끗하게만 사용해 주십시오. 와, 얼마나 감사한지요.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재밌게 놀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 한마음 축제로 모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함께 교제하기 위해서요. 게임도 하고, 어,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체육대회가 아닙니다. <laughs> 그냥 남녀노소 다 함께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어, 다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그냥 서로 친해지고자 하는 것이죠. 맛있는 거 먹으면서 같이 시간을 보내고자 우리가 한마음 축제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단지 이것으로만 끝날 거냐? 아니요. 여러분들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어, 이렇게 교회에서 준비하고 목사가 뭔가를 이렇게 계획하는 그 궁극적인 목적은 사실 무엇입니까? 그렇게 우리가 교제를 하고 또 마음을 나누고 함께 이 끈끈함을 어, 모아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향하여서 약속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발견한 약속에 대해서 이 현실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몸부림을 치는 공동체로 사실 나아가고자 하는 그 근거를 마련하기 위해서죠. 저는요, 개척을 하면서 저의 마음 가운데 주신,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에도 어, 저의 소개말에 하나님께서 이 호매실 지역에 이루시고자 하는 그 열매를 맺고 싶습니다. 네 가지의 열매를 이미 제가 선언하면서 이 교회가 시작이 되었어요. 교회가 교회를 낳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함께 어울리는, 함께 힘든 사람들은 이곳에서 회복되는 그런 아둘람 공동체가 진짜 되고 싶어요. 그리고 투명하고 공정하게 우리 모두가 함께 이 교회의 주체로서 우리가 나아가는 그런 교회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 다음 세대를 향하여서 온 힘 다해 우리가 씨앗을 뿌리는 교회로서 미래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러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약속을 이 현실 가운데 이루고 싶다라는 간절한 그러한 욕심, 그러한 어, 마음을 가지며 나아가는 그러한 어, 정말 간절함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한마음 축제를 하는 것이 기쁘고 즐거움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기쁨과 즐거움이 이러한 약속을 이루어 나가는 자양분으로서, 동력으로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팔십오 세의 갈렙, 그는 사십오 년 전 그에게 주어졌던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않고 붙잡았던 사람입니다. 팔십오 세의 갈렙, 그는 아브라함이 헤브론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예배했던 것처럼 자신 역시 헤브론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여 예배하기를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세의 갈렙, 오늘 본문 십사 장 십사 절을 보십시오. 십사 장 십사 절 같이 읽읍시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또한 우리들의 현실로 만드십니다. 우리의 마지막 십사 장 십사 절의 이 구절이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의 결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습니다. 바라기는 이 온전히 쫓음, 온전히 따름, 그리고 그 따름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들에게 펼쳐가실 하나님의 그 귀한 열매, 풍성한 열매를 마음껏 누리게 되고 또한 나누게 되어지고 흘려보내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음